다음 시청자분은 유튜브 채팅창에서 한강님이시고요. 포스코홀딩스를 59만 3,500원에 비중 10% 담으셨습니다. 오늘 폭락했는데 오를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시면서 궁금증, 고민을 남겨주셨는데요. 포스코홀딩스 보겠습니다. 오늘 4% 하락하면서 49만 3천 원 선 기록했습니다. 아, 정말 이 종목 딱 7월에 중순 지나면서 이렇게 주가가 잠잠하던 게 딱 올라가던 그 시점, 그 시작점이 이제 40만 원 선 아래였는데 쭉 76만 원까지 올라가다가 50만 원을 깨는 흐름입니다. 전략 어떻게 세울까요?
포스코홀딩스는 좀 말씀드리자면 이 예전에 저희 2020년도일 거예요. 카카오뱅크 상장할 때 BNK에서 애널리스트 한 분이 카카오뱅크는 은행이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포스코 그러면서 이제 자료를 쓰기는 썼는데 나중에 워낙 말이 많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자료를 내렸어요. 근데 그 말이 맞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논해야 될 것들은 포스코홀딩스는 철강회사냐 아니면은 뭐 commodity나 리튬 광고 만드는 회사냐.
그래도 후자 아닐까요?
근데 저는 지금부터는 그런 논리는 이제 시장에서 안 먹혀들일 것 같아요.
그럼 주도주, 배터리 주도주의 시세 흐름이 어느 정도는 종결됐다고 봐야 되나요?
이게 왜 그러냐면 결국 실적인데 이게 계속적으로 우리가 기대하는 것들은 2차 전지의 성장성에 대해서 기대를 하잖아요. 근데 2차 전지가 2020년도부터 주가가 퍼포먼스가 세게 올라왔죠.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2차 전지 섹터들이 올해 하반기는 안 좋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뭐 IRA 법안이 결국은 우리나라 국내 2차 전지 소재 회사들에게 있어서 내년도에서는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느냐 없느냐로 논하자면 이것도 결국은 리튬 가격의 변동성으로 인해서 결국 갈릴 수밖에 없는 건데, 그냥 아무런 근거 없이 그냥 2차 전지는 무조건 간다라는 어떤 맹신도적인 그런 주장은 지금부터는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현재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리튬 가격 하락과 비슷한 궤를 보이고 있거든요. 중국의 리튬 가격이 올해 연초에 상반기 기점으로 거의 반토막이 났어요. 물론 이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그러한 영향을 일부 받고 있기는 하지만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가 지금 기업 가치를 구성하는 부분들로 봤을 때는 자회사가 시가총액이 큰 영향을 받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가 이제 철강 스프레드 가격들인데 일단 3분기는 기대할 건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리튬 사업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 얼마나 이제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느냐 없느냐의 여부를 갈려야 될 텐데 현재로서도 그거는 약간 question mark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연말로 가면 갈수록 리튬 가격의 변동성이 얼마나 크게 작용을 할런지는 모르겠지만 웃긴 거는 포스코홀딩스를 보면은 포스코 엠텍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자회사들 보면 포스코 엠텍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근데 포스코 엠텍이 주가가 왜 올랐을까요? 사실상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는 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포스코 스틸리온, 포스코 DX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는 거는 거의 없어요. 이런 주식들이 왜 올라갔을까라고 그냥 곰곰이 지금쯤 한번 되짚어서 생각을 해본다면 단순하게 모멘텀 플레이로 주가가 올라갔었다라고 이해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연말 기준으로 봤을 때 포스코홀딩스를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지는 않고요. 이 주가의 흐름으로 봤을 때 2차전지 섹터가 다시 한번 상승 곡선으로 주가가 올라간다면 포스코홀딩스 내지는 포스코 그룹주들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포스코홀딩스도 여타 다른 세아지주라던가 여타 다른 철강 회사들의 주가 흐름과 비슷한 흐름의 multiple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그때까지는 제가 의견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게 만약에 그렇게 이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은 포스코홀딩스는 devaluation 받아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입장에서는 121선 깨지면 매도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서 목표 주가는 제시해드리지 않고 손절 라인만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은 47만 4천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튬 모멘텀 플레이 이후에 소강 국면에 진입했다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가 리튬 관련해서 배터리주로서의 어떤 valuation으로 부각을 받다가 이 valuation의 변동성이 지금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철강 스프레드 가격 등 실적 등을 더 주목하면서 주가 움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께서 폭락했는데 주가 오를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일단 실적 시즌을 잘 통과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실적 강조해 주신 의견 전달해 드리면서 손절가는 47만 4천 원 제시해 드리고요. 목표가는 따로 제시하지 않았습니다.